아, 탄소 중립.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지구를 살리기 위한 탄소 중립이 세계적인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K리그와 하나은행이 국내 프로스포츠 사상 처음으로 대대적인 환경 동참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K리그와 하나은행은 지난 이월 친환경 탄소 중립 리그로의 어, 아, 죄송합니다. 잠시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누구시죠? 누구신데 전 국민이 다 보는 방송에서 이러시는 겁니까?
전 국민이 다 보니까 이러는 겁니다. 지금 국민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몰라요.
어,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방송에서 이러시는 이유가 뭡니까?
지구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망가져가고 있다고요.
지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구가 망가져서 이런 일을 저지르시는 건가요?
본론부터 말하죠. 제가 북극곰을 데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북극곰을 왜 납치하신 거죠?
제가 북극곰만 데리고 있는 줄 아시나 본데
이러는 거 동물학대입니다. 방송으로 전 국민이 다 보고 있어요. 잡히는 거 금방입니다.
저 자극하지 마세요.
진정하시고 그거 내려놓으세요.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게 뭐죠?
동물학대는 지금 누가 하고 있는데요? 너네가 하고 있잖아!
무슨 말씀이시죠? 저희가 언제 동물학대를...
당신들이 쉽게 버리는 쓰레기, 쉽게 타는 차, 쉽게 사용하는 일회용기, 종이, 덕분에 지금 이 지구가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곽민선 씨, 왜 일회용 컵 쓰셨어요?
네? 그거는...
왜 종이 막 쓰셨어요? 종이는 뭐 뚝딱 생기나? 왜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지금은 동물들이 괴로워하지만 다음은 당신들 차례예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 동물들 구하고 싶죠?
네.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발 무사히 동물들을 저희 품으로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세요. 탄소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탄소 배출량을 줄여 이 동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곽민선 씨가 탄소 다이어트에 성공한다면 이 아이들 모두 돌려보내겠습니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동물들은 죽습니다. 그럼 또 연락드리죠.
시청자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 저는 지금 바로 탄소 다이어트를 하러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속보입니다. 하나은행이 저와 함께 탄소 다이어트에 동참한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제가 탄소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하나은행에서 지구를 살리기 위해 기부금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납치당한 동물들을 위해, 지구를 위해 저는 이제 탄소 다이어트를 수행하러 떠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급하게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일단 K리그가 친환경 캠페인을 한다고 하니까 제가 가서 물어볼게요. 이렇게 된 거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북극 가서 북극곰 구출해 보겠습니다.